친절한 수학 문제 풀이 이루리 수학 고등수학상 쎈 760번 문제. 절대값은 0으로부터의 거리예요. 절대값이 3보다 작다 라고 하면 0으로부터의 거리가 3보다 작은 수들 마이너스 3과 3 사이 이렇게 풀고요. 절대값이 3보다 크다 라는 건 0으로부터 거리가 3보다 큰 숫자들 마이너스 3보다 작거나 또는 3보다 크다. 만약 절대값이 마이너스 3보다 크다. 절대값은 0으로부터의 거리니까 항상 음수보다는 크죠. 그래서 이 해는 모든 A가 되게 돼요. 그러면 절대값이 B보다 크다의 해가 나왔다는 건 B는 그냥 음수가 아닌 양수였다는 얘기죠. B는 양수였을 것이다. 그러면 절대값 정의대로 풀어보면 절대값이 양수보다 크다라고 하면 플러스 보다 크거나 또는 거리가 마이너스 b보다 왼쪽에 있는 수일 거다. 이제 부등식을 계속 풀어보면요. b-3이고요. 이제 a로 나눠야 되는데 a가 0보다 작다고 했어요. 그럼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야 되죠. 나눠주는데 부등호 방향만 바꾸면 돼요. 마이너스를 막 붙이고 그러면 안 돼요. 그리고 또 이쪽도 ax가 마이너스 b 마이너스 3보다 작다. a는 음수니까 나누어 줄 때 부등호 방향을 바꾸면 돼요. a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3. 해가 나왔는데 이 해의 경계값이 1, 4여야겠죠? 1보다 작다. 작다니까 이 값이 1이라는 거고 또 4보다 크다. 크다는 이 값이 4라는 거예요. 이제 연립방정식만 풀면 되죠. b-3은 a, 마이너스 b 마이너스 3은 4a. 이 둘을 더하면 마이너스 6은 5a, a는 마이너스 5분의 6이고 b 마이너스 3은 마이너스 5분의 6, b는 마이너스 5분의 6에 더해서 5분의 15 계산해 주니까 5분의 9. A 플러스 b는 분모 5 똑같고 마이너스 6 플러스 9. 정답은 5분의 3.